소개할 룸은 스튜디오 트리플 룸입니다. 룸 사이즈는 삼십사 스퀘어 미터고요. 방 번호는 오백오 호입니다. 스튜디오 트리플 룸은 스튜디오 스탠다드, 스튜디오 superior, 스튜디오 디럭스 룸과 룸 사양은 같습니다. 비품도 같고요. 단지 차이는 방에 침대가 세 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스튜디오 트리플 룸이라고 지었습니다. 자, 들어간 입구는 이와 같이 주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욕실이 있고요. 자, 안쪽에 침대가 있는데요. 자, 침대가 세 개가 보이죠. 이 침대가 그냥 싱글 침대가 아닙니다. 거의 더블 사이즈에 가까운 침대입니다. 어떻게 보면 여섯 명이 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명이 자기에는 아주 넉넉한 폭입니다. 둘이서 자기에도 괜찮은 폭이고요. 침대가 세 개가 있습니다. 폭은 꽤 넓습니다. 자, 가운데 협탁이 있고요. 네, 독서등이 있습니다. 침대에서 앞을 보면 티비가 있고요. 자, 그리고 테이블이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책상이 있습니다. 일 인용 책상이고요. 자, 이 플러그인 소켓이 있어서 컴퓨터 작업이 가능합니다. 자, 밑에 역시 쓰레기통이 하나 있고요. 자, 여기는 서랍도 있고, 예, 사물함이 있어서 필요한 물품 보관하기 좋습니다. 자, 옷장을 열어보겠습니다. 옷장 열어보면요, 아, 위에 옷걸이 충분하고요. 목욕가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안전금고하고 런드리백이 있습니다. 실내와 세 컬레가 있고요. 자, 왼쪽에 다리미가 있고요. 그리고 다림질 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산이 있고요. 자, 주방을 볼까요? 자, 지금 중대형 냉장고죠. 냉동고도 있는 냉장고입니다. 자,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커피포트가 있습니다. 자, 싱크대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와 같이 이 구 인덕션 렌지가 있습니다.
자, 열어보면은 예, 글라스 잔이 있죠. 와인잔도 있고 맥주잔, 뭐 주스잔, 그리고 커피, 차를 마시는 잔도 있습니다. 위에 그릇이 있고요. 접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찻잔 세트가 있습니다. 자, 여기, 여기는 뭐 별거 없을 것 같은데, 예, 여기는 전기함이고요. 자, 여기 보면은 수저, 젓갈, 포크, 그리고 깡통 따개가 있습니다. 자, 밑에는 비어 있고요. 밑에는 뜨거운 용기를 잡을 수 있는 컵과 행주가 있습니다. 자, 여기 열어보면 젖은 쓰레기 담을 수 있는 쓰레기통이 있고요. 자, 여기는 예, 없습니다. 여기는 커피 걸러먹는 커피 기구가 있죠. 후. 자, 여기는 욕실입니다. 자, 앞에 거울이 있고요. 세면대가 있습니다. 저 뒤에는 세면 도구가 충분하고요. 치약세도 다 제공합니다. 자, 밑에 헤어드라이기 당연히 있고요. 타월은 충분합니다. 자, 그리고 변기입니다. 자, 여기는 욕조는 없습니다. 샤워 부스만 있죠. 자, 이동형 샤워기 있고요. 천장에는 레인 샤워기는 없습니다. 자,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제공합니다. 자, 바깥의 view는 뭐 랜덤인데요. 골목 view도 있고 뒤에 고급 대저택 마당을 엿볼 수 있는 view도 있는데, 여기는 뒤에 대저택의 마당을 볼 수 있는 view입니다. 조용하네요. 자, 지금까지 스튜디오 트리플 룸을 보여드렸습니다. 룸 사이즈는 삼십사 스퀘어 미터고요. 더블 사이즈에 가까운 침대 세 개가 있는 방입니다. 그리고 주방이 이렇게 갖춰져 있고요. 욕실이 있습니다.